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을 디자인하는 김화령 비비안입니다. 속눈썹 연장과 펌, 그것이 알고 싶다. 이번 영상은 속눈썹 연장과 펌, 무물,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마스카라로 부족해서 화장할 때마다 인조 속눈썹을 붙이는데요. 매번 붙이기도 번거롭고 떨어지기 전에 쟁겨주는 것도 귀찮아요. 저는 펌을 해야 할까요? 연장을 해야 할까요? 평소에 마스카라로 부족함을 느끼셔서 인조 속눈썹을 꾸준히 붙이셨다면 저는 연장하는 걸 추천합니다. 인조 속눈썹의 풍성하고 긴 모습에 항상 익숙했기 때문에 펌으로 컬링만 주는 걸로는 분명히 만족을 못 하실 거예요. 연장을 한다면 화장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화장을 하지 않았을 때도 또렷하고 긴 속눈썹을 가지기 때문에 자신감도 느낄 수 있어요. 연장 한번 해보세요. 하길 잘했다고 느끼실 거예요. 연장 추천합니다. 속눈썹이 너무 길고 처져 있어서 눈에 자꾸 들어가요. 화장도 어렵고요. 저는 어떤 게 좋을까요? 속눈썹이 직모인데다가 길어서 아래로 쭉 뻗어서 불편하신가 봐요. 저는 펌을 추천하겠습니다. 속눈썹 펌은 본인 속눈썹 자체에 컬링을 주는 시술이잖아요. 뿌리부터 바짝 올리기 때문에 뷰러를 한 것처럼 연출이 되거든요. 뷰러가 잘 풀리는 분도 컬이 항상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진 긴 속눈썹이 뷰러한 것처럼 이쁘게 리프팅이 될 거고 내 속눈썹이 눈에 자꾸 들어가는 것도 해결이 될 수 있어요. 펌만으로도 충분히 저는 해결될 것 같은데요. 속눈썹 펌을 하고요. 속눈썹 연장으로 바로 가능한가요? 아니면 펌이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속눈썹 펌을 하고 연장을 찾는 걸 보니 펌만으로는 만족을 못 하셨군요. 속눈썹 펌을 하고 속눈썹 연장을 여러분 할 수는 있습니다. 속눈썹 펌은 컬링의 효과만 있기 때문에 풍성함을 원하셨다면 만족도가 낮을 거예요. 두 시술을 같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래로 너무 처진 속눈썹은 펌을 먼저 시행을 하고 연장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저는 펌이 좀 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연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속눈썹 펌으로 내 속눈썹이 바짝 올라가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길이도 길어지고 더 바짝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져서 부자연스럽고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연장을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내 속눈썹처럼 속눈썹 연장을 원한다면 펌이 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연장을 하는 걸 추천합니다.
속눈썹 연장과 속눈썹 펌의 유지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속눈썹 연장과 속눈썹 펌의 유지기간은요, 시술자의 능력에 따라 확연히 차이를 보이는데요. 연장을 먼저 알려드리자면 사람들이 제품에 따라 유지기간과 눈의 편안함이 다르다고 하는 건 잘못된 정보입니다. 시술자가 글루를 잘 다루고 고객님의 모발 상태에 적합한 모를 잘 선택하고 정확한 연장 시술의 능력을 갖추고 있다면 연장은 삼 개월 이상 속눈썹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펌은 시술자의 능력 플러스 제품에 따라 유지기간의 차이를 보이는데요. 길게는 삼 개월까지도 유지될 수 있습니다. 속눈썹 펌 가격과 연장의 가격의 차이가 있는데 어떻게 다를까요? 그리고 연장의 모의 종류가 많은데 어떤 걸 해야 할까요? 먼저 시술의 가격의 측정은요, 시술자의 능력, 그리고 사용 제품, 그 지역, 그리고 모든 디자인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를 보이는데요. 펌의 경우는 일반 펌의 경우 저렴하게는 이만 오천 원부터 뭐 삼만 원, 사만 원 이렇게 정도가 있어요. 그리고 속눈썹 연장의 가격은 가장 저렴한 일반 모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뭐 조금 더 능력이 좋으신 분들은 뭐 칠만 원, 팔만 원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일반 모와 그 외에 밍크모, 실크모, 벨벳모, 뭐 플랫모 뭐 다양하게 많은데요. 모의 재질은 가공을 할 때 열 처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요. 열 처리를 여러 번 해서 재질이 부드럽고 끝이 정교하다면 재료와 시술 가격이 더 당연히 비싸지겠죠. 속눈썹 연장과 펌은 전문 시술이기 때문에 제품의 질은 당연히 중요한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시술자의 기술 능력입니다. 이 기술 능력에 따라 고객님 눈에 맞는 시술, 편안하고 안전한 시술을 제공할 수 있고 고객님의 눈을 예쁘고 오랫동안 유지시켜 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속눈썹 연장과 속눈썹 펌, 그것이 알고 싶다로 여러분께 궁금증을 해결해 드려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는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움을 디자인하는 김화령 비비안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